당당하게 얘기할 거야. 선풍기 틀어달라고. 보스. 어? 오, lechon.
Yes. I remember you, sir.
<laughs> Lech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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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chon.
Outside.
어, lechon.
Sir.
Pwede open ito?
Okay po, no problem, sir.
Very good. Thank you.
Okay po. Chop chop na, sir, na.
Hindi, no, wag na chop chop.
Buo lang.
To yang lahat, ha? Tapos, please open this. Now, now, right now.
Yes, sir.
어. 아까 이거 안 켜주더라고. 그냥 앉아 있었거든. 켜라. 더우면. 아, San Miguel Light.
Not available beer, sir.
어? 잠깐, wait. No beer?
Yes.
How can I drink?
Drinks, fruit shake only. And then soft drinks. Okay lang, order sila sa iba.
Wala lang dito.
Ah,
Pero,
pwede kayo bili sa iba. Dito, dali.
sino?
Utusan mo na lang ako.
Ikaw?
Oo.
Very good. Bahala ko sa'yo.
Titingnan ko kung
Meron, meron. Oh, gave open.
oh, okay.
Oh, gave.
Order ko muna yung pagkain nila.
아, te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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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ka. 아, 잠깐만, wait, wait. 이게 왜냐면, wait, wait, ako explain muna dito, okay? I will go inside again, ha? Wait, wait. 지금 왜냐면, lechon은 파는데 술은 안 파는 게 아니라 없대. 그러니까 지금 그걸 해서 술이 안 들어온 거지. 술이 안 들어온 거지. 그러면은, 그럼 얘가 지금 콜케이지를 안 받는다는 거네? 그럼 난 그럼 소주를 사올래. 편의점 가서. 형들 crispy pata에 뭐가 어울려요? 맥주가 어울려요? 소주가 어울려요? 얘네 지금 나한테 콜케이지 받는다는 소리 할 수가 없어. 지네가 지금 술을 파는 상황인데 내가 다른 술을 갖고 오잖아? 그럼 콜케이지가 인정을 해줘야 돼. 그죠? 어? 소주에? 오케이, 소주. 왜? Ito na lang. Order, lechon, crispy pata. Ako na lang bili soju. Inom, ha? Okay? Dito lang. I will back. Yeah, you get my back.
Okay, sir.
가방, I will back. Dito na lang, ha? Okay, good.
Buo lang, sir, ah.
어, buo lahat. Okay, good. 가방 맡기고 가야지. 그럼 내가 소주를 사러 갈게. 소주는 편의점 가면 팝니다. 이렇게 하면 맞지.
소주로 갈게요. 제로, 제로 소주? 제로. 우리 또 빅쇼 형이 먹는 거 좋아해. 어, 대머리. 저 뒤통수 치러 갈게요. 아니, 뭐야, 여자네? 아, 안 보였어. 여자였구나. 치면 안 돼요. 안경 알이 없어서 안 보여요. 야, 저 차 왜 이러네. 그 누구지? 팩트가 아는데. 저랬어. Hi. Kuya. Tanong ako. Tanong ako. Walang baril, di ba?
Oh.
Meron o wala?
Meron.
Meron? Patingin? 오, 있네. 오. 총알 있어. <laughs> Sabi nila wala daw. 오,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제 음료수 사다 줄게. 소주 사면서 음료수 포카리 스웨트 사주면 좋아해. 내가 이렇게 원하는 거 해주면 참 보상합니다. 자, 이 총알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이따가 음료수 주면서 어떤 상황에서 쏠, 사람들이 알고 싶어 하는 것 중에 하나야. 어떤 상황에서 쏘냐. 어, 맥도날드 어서 와요. 오늘 아침 맥도날드 먹었어요. 더블 치즈버거. 아, 아니, 맥도날드 형은 왜 맥도날드야? 닉네임이? 맥도날드를 너무 좋아하나? 아, 좋아해서? 그 맥도날드가 뭐 좋아하는데? 근데 진짜 좋아하는 건데? 맥도날드까지 써버린 거 보니까?
아, 기름 냄새. 어, 나인형 어서오세요. 내가 여기서 우리 경비형 음료수 하나 사주면서 경비형이 총을 쏠 때는 어떤 상황에 정당방위로 총을 쏠 수 있나 물어볼게요. 인터뷰. 기현이 내일 쉬거든요. 응. 오? 제로 어디 갔어? 야, 씨. 자기야, walang zero? 소주 zero, zero. 오, zero. Dati marami dito. Wala. Zero.
Wala, sir.
야, 이거 빨간 거밖에 없, 아, 이건.
Wala, sir.
아, 씨. 그냥 라우손으로 갑니다, 라우손. 아, 여기까지 일부러 왔는데. 잠깐만, 그럼 제로가 없으면 딴 건 없나? 다 이게. 아, 라우손 가면 처음처럼 있을 거야. 라우손 가서 소주가 없다면 레드홀스를 사서 갈게요. 그러면 없어요, 그러면. 아, 더워, 더워. 여기 라우손은 진로가 안 들어오고 처음처럼 들어와. 도토리묵 별다랑이 좋아하는 건데. 하... 아라리.
아, 또 없다, 소주. 아, 원래 여기 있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네, 있네. 어, 숨어 있었어. 좋은데. 저 생각도 안 나요. 무슨 맛인지. 간장 베이스, 요것만 생각나지. 어, 잠깐만. 아? 카빌라? 오케이. 아, 나 지금 포카리 스웨트 안 샀다. 저 경비들이 월급이 졸라 짜요. Ito na lang, ito na lang, yung ano?
Eco bag.
어, eco bag na lang.
Total of 350, sir.
어?
350 total.
괜찮아?
Okay na po. Thank you.
It's a great and affordable way to end your meal. Lawson's affordable desserts in a cup.
저 연락처를 몰라요. 그냥 본 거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누구한테 듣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방송하면서. 제가 본 건 얘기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봤어요. 채팅에서. 뭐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삭제한 글이 아니고 채팅을 봤다고. 거기 지오방에서. 내가 그 시간이 없을 줄 본 거 얘기한 걸 본 거. 누가 이렇게 이렇게 썼다 얘기한 게 아니고 본 거, 본 거. 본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 인사해주는 사람들이 착한 여자야. 그냥 지나가는 애들은, 에휴. 저 경비형 저기 온다. 경비형 아까 총알 있는 거 봤어. 형 이거 언제 쏠 수 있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쏘는 거야. 이렇게.
저기 몰래 줘야 돼. 받아 먹으면 안 되거든. 뭐야, 따고 갖고. 뭐 하나? 아, 알아서요. 이놈. Soft drink. 포카리스.
Salamat, boss.
어? Kuha mo isa. Inside, inside, inside. 야, 오, 잠깐만. 아, Tanong ako isa. Anong happen pwede ikaw baril? Dito, anong happen? What happened here? Ikaw pwede shot. If
Self-defense lang.
criminal,
Oh yeah, self-defense.
criminal ko kahit ano, shot muna.
Oo.
Okay, very good. Okay.
Self-defense tayo.
Very good, very good. 여기서, 기현아, 지금 영어로 한 거 뭐라 그랬어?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 일단 criminal 얘기했는데 범죄자들 쏴도 되지. 자, 음료수 하나 못 사주냐? 뭐라 그랬어? 영어로? 너 이 총을 언제 쏠 수 있어? 물어본 거야. 근데 나 못 알아들으면 내가 아는 영어로 얘기해. 못 들어서 돌려보세요. <laughs> 돌려감기 go! 못 알아들었어? 썰티비날? 썰티비날? 이렇게 했어. 썰티비날? 뭐야? 썰티비날? 아니, 이 영어가 막히면 그래도 기현이가 이렇게 또, 뭐야, 에어컨 please. <laughs> 썰티비날? 범죄자는 다 쏴도 되는 거지, 여기서. 재산에 피해를 주는 사람들. 아, 좀 가만히 있을게요. 아.